안녕하세요. 이 동영상 강의를 처음부터 끝까지 보고 마음에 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끝까지 보면 공부가 많이 되는 강의입니다. 인내심을 가지고 반복하여 반복하여 들어보세요. 이럴 때 영어로 어떻게 말하는지를 배웁니다. 다 하셨습니까? 다 하셨습니까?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 내 이어폰이 안 들립니다. 내 이어폰이 안 들립니다. 뭐 마실 것 좀 드릴까요? 뭐 마실 것 좀 드릴까요? 마실 것 좀 갖다 주시겠습니까? 마실 것 좀 갖다 주시겠습니까? 다음 페이지부터 예문을 보면서 설명하겠습니다. 다 하셨습니까? 다 하셨습니까? Are you finished? Are you finished? Are you done? Are you done? 다 하셨습니까? 다 하셨습니까? 식사 같으면 다 드셨습니까? 다 드셨습니까? 이럴 때 쓰는 말입니다. Are you finished? Are you done? 다 하셨습니까? 다 드셨습니까? Finished, 여기 finished는 finish 뭐를 끝내다 과거분사입니다. Finish, finish 과거분사 finished. 그래서 be finished 하면은 끝나다, 끝나다, 끝나, be done이라고도 씁니다. Be finished 끝나다, be done. 다음 done, done이란 말은 do 뭐뭘 하다의 과거분사. Done은 do 과거분사, be done 하니까 끝나다, be done 끝나다, be finished, 즉 be finished와 be done은 같은 말입니다. 끝나다, be done 끝나다, be finished, be finished 끝나다, be done. 다시 한번 어떤 일이 끝났냐고 물어볼 때 다 하셨습니까? 다 끝났습니까? Are you finished? Are you done? 다 하셨습니까? 식사 같으면 다 드셨습니까? 다 드셨습니까? 이렇게 쓰는 말이죠. 혹시 복습이 필요하면은 화면을 잠깐 정지시켜 놓고 노트에 종이에 쓰면서 읽어보면 공부가 더 많이 됩니다. Are you finished? Are you done? 다 하셨습니까? 다 드셨습니까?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 Age is just a number. Age is just a number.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 나이는 숫자에 지나지 않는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 나이는 숫자에 지나지 않는다. Age는 나이 연령, age 나이, just, just는 다만, 단지, 오로지. Just는 다만, 단지, 오로지. Be just, 여기 비동사 just죠. Be Be just 하면은 뭐뭐에 불과하다, 뭐뭐에 불과하다, 뭐뭐에 지나지 않는다. 이 불과란 말이 우리말로 풀었으면 이 과가 지난다 뜻이죠. 지날 과자, 지나지 않는다. 불과하단 말은 지나지 않는답니다. 지나지 않는단 말을 한자어로 불과하다. 그래서 be just 하면은 뭐뭐에 불과하다, 뭐뭐에 지나지 않는다. Number는 수, 숫자 보세요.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 나이는 숫자에 지나지 않는다. Be just를 써서 age is just a number. Age is just a number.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 나이는 숫자에 지나지 않는다. Be just, 뭐뭐에 불과하다. 뭐뭐에 지나지 않는다. 다시 한번 복습이 필요하면은 노트나 종이에 쓰면서 새로운 단어 쓰고 쓰면서 혹시 여기서 be just를 처음 본다면은 쓰면서 이렇게 외우세요. Be just, 뭐뭐에 불과하다, 뭐뭐에 지나지 않는다. Be just, 뭐뭐에 불과하다, 뭐뭐에 지나지 않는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 나이는 숫자에 지나지 않는다. Age is just a number. Age is just a number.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 나이는 숫자에 지나지 않는다. 내 이어폰이 안 들립니다. 내 이어폰이 안 들립니다. My earphones don't work. My earphones don't work. 내 이어폰이 안 들립니다. 즉 이어폰이 고장났다는 얘기죠. 내 이어폰이 안 들립니다. 이어폰, 복수는 earphones. 이렇게 명사 나올 때는 복수도 함께 보는 게 좋아요. 이어폰은 보통 왼쪽 오른쪽 두 개를 한 세트 한 벌로 쓰니까 복수를 쓰죠. Earphones, 이어폰, 이어폰, 복수는 earphones, 이어폰. Don't, no는 do not, do not을 don't이라고 쓰죠. Don't 동사 원형, don't 다음에 동사 원형을 쓰면은 뭐뭐하지 않는다. Don't 동사 원형, 즉 부정문이죠. Don't work. Work란 말은 기계가 작동하다 움직이다. 기계가 작동하다 움직이다 할 때 work란 말 씁니다. Work. 기계가 작동하다 움직이다. 그래서 don't work 하니까 작동하지 않는다, 움직이지 않는다. 즉 이어폰이 좀 고장난 것 같다, 그런 얘기죠. 내 이어폰이 안 들린다. 내 이어폰이 안 들립니다. My earphones don't work. 내 이어폰이 안 들립니다. My earphones don't work. 내 이어폰이 안 들립니다. 이어폰은 사람 귀가 왼쪽 오른쪽 두 개 한 벌이죠. 한 세트니까 이렇게 복수로 씁니다. My earphones, my earphones don't work. 내 이어폰이 작동이 안 된다. 이 말은 안 들린다. 뭐 고장난 것 같다. 그 말이죠. 예, 복습이 필요할 때는 항상 화면을 잠깐 정지시켜 놓고 새로 나온 단어, 숙어 있으면 정리하고 가세요.
뭐 마실 것 좀 드릴까요? 뭐 마실 것 좀 드릴까요? Would you like something to drink? 뭐 마실 것 좀 드릴까요? Would you like something to drink? 뭐 마실 것 좀 드릴까요? 이 말은 뭐 좀 마시겠습니까? 뭐 좀 마시겠습니까? Would you like 하면은 뭘 원하세요? 그 말이죠. Would you like 뭐 원하세요? 뭐 마실 것을 원하세요? 그 말은 마실 것 좀 드릴까요? 뭐 좀 마시겠습니까? 그 말이죠. Would you like 뭐뭘 원하세요? Would you like 뭐뭘 원하세요? Something 하면은 무언가, 무엇, 어떤 것 그 말이죠. 뭐 something, something을 많이 쓰죠. Something, 무언가, 무엇, 어떤 것. 다음 something 다음에 to 동사 원형 하면 뭐뭐 할 것. Something 다음에 to 동사 뭐뭐 할 것. 여기서 something to drink, drink 마시다죠. Something to drink 하니까 마실 것. Something to drink 마실 것. 먹을 것 eat 하면은 something to eat 하면 먹을 것 그 말이죠. Something to eat 먹을 것. 그래서 something to 다음에 동사 원형 뭐뭐 할 것. Something to drink 마실 것. Drink가 마시다니까. 네, 다시 한번 혹시 먹다 할 때는 먹을 것 할 때 something to eat 하면은 뭐, 먹을 것이죠. 먹을 것. 그래서 이런 것도 알아두세요. Something은 무언가, 무엇, 어떤 것. Something to 동사 원형 하면 뭐 할 것. Drink가 동사 원형이니까 something to drink 하면 마실 것. 마실 것 좀 드릴까요? 뭐 좀 마시겠습니까? 할 때 쓰는 말 Would you like something to drink? Would you like something to drink? 뭐 좀 마시겠습니까? 말은 뭐 마실 것 좀 드릴까요? Would you like가 뭐를 원하세요? 뭐를 원하세요? 그러니까 마실 것을 원하세요. 그 말은 뭐 좀 마시겠습니까? 뭐 마실 것 좀 드릴까요? 그 말이죠. 마실 것 좀 갖다 주시겠습니까? 뭐가 좀 음료 같은 거 먹고 싶을 때 마실 것 좀 갖다 주시겠습니까? Can I get a drink, please? Can I get a drink, please? 마실 것 좀 갖다 주시겠습니까? 여기서 get이란 말은 뭐뭘 얻다, 뭐뭘 받다. Get은 뭐뭘 얻다, 뭐뭘 받다. Can I get 하면은 글자 그대로 하면은 뭐뭇을 얻을 수 있습니까? Can I get 뭐뭐 얻을 수 있습니까? 그 말은 뭐뭐 좀 주시겠습니까? 마실 것을 좀 얻을 수 있습니까? Can I get a drink, please? 마실 것을 좀 get이 얻다죠? 얻을 수 있습니까? 그 말은 마실 것 좀 주시겠습니까? 또 drink가 이처럼 명사로 쓰이면 마실 것, 음료, 또 술이란 뜻도 됩니다. 마실 것, 음료, 술, drink. 그래서 Can I get a drink, please?
마실 것 좀 갖다 주시겠습니까? 원래 뜻은 get이 뭐뭘 얻다니까 마실 것을 좀 얻을 수 있습니까? 그 말이죠. 마실 것을 좀 얻을 수 있습니까? 그 말은 마실 것 좀 주시겠습니까? 이런 표현도 알아두세요. Can I get 뭐뭐 좀 주시겠습니까? Can I get 뭐뭐 좀 주시겠습니까? 다시 한번 복습이 필요하면은 화면을 잠깐 정지시켜 놓고 노트에 종이에 이런 새로운 표현 같은 걸 쓰면서 읽으면서 공부하면 공부가 더 많이 됩니다. 마실 것 좀 갖다 주시겠습니까? Can I get a drink please? 마실 것 좀 갖다 주시겠습니까? Can I get 뭐뭇을 얻을 수 있습니까? 그 말은 뭐뭐 좀 주시겠습니까? Can I get 뭐뭐 좀 주시겠습니까? 다시 한번 처음으로 돌아가서 한 번 더 보세요. 한 번 더 꼭 보세요. 영어는 반복해서 공부해야 제대로 실력이 붙습니다. 다시 한번 영어는 반복해서 공부해야 제대로 실력이 붙습니다. 이 동영상 강의에 관한 질문은 아래 이메일 하세요. 즉 질문 있으면 질문도 받겠다는 겁니다. 이메일 주소 2를 쓰고 숫자를 꼭 153이라고 쓰세요. 이게 일자지 영어 L자가 아닙니다. 이 다음에 153, 153, JK, at. 보통 영어 at인데 우리 한국 사람들 보통 골뱅이라고 그러죠. 골뱅이 다음 .net. 이것도 점이 아니고 dot입니다. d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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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net. 다시 한번 e153jk 골뱅이 다음 .net. 그리고 이메일에는 메일 제목이라고 있는데 메일 제목에 반드시 강의 질문이라고 쓰세요. 이렇게 안 쓰고 보내면은 스팸 메일로 간주되어서 이게 삭제되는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정말 뭘 알고 싶어서 질문한다면은 이메일 주소를 정확히 쓰고 메일 제목에 반드시 강의 질문이라고 쓰세요. 그리고 쓰고 싶은 질문 쓰면 내가 반드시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혹시 하루 이틀 늦더라도 반드시 답변합니다. 기초영어와 영어 속담 명언도 한번 꼭 보세요. 무슨 말이냐면 내가 유튜브에 크게 네 가지 종류 동영상 올리고 있습니다. 기초영어, 영어 속담 명언, 또 기초 영문법, 또 오늘처럼 이럴 때 영어로 어떻게 말하는가, 그 네 가지 올리고 있는데 유튜브 들어가서 맨 위에 보면 돋보기가 있죠. 거기 돋보기를 클릭하면 검색창 거기다가 은정기 영어라고 직접 쓰세요. 은정기 영어. 이걸 딱 클릭하면은 왼쪽에 무슨 동그라미가 나오고 동그라미 은정기란 이름이 나오죠. 근데 동그라미 한 번 더 클릭하면 가운데쯤에 재생 목록이라고 있죠. 재생 목록. 이 재생 목록은 책으로 말하면 차례나 목차입니다. 차례나 목차. 이걸 한 번 더 클릭하면은 기초영어라는 게 쭉 나오고 영어 속담 명언도 쭉 나오죠. 그 다음에 기초 영문법도 쭉 나오고 그 다음 이럴 때 영어로 어떻게 말하는가도 쭉 나오죠. 하루에 한 개씩이라도 꾸준히 보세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